부탁드립니다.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맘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안녕하세요, 이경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민입니다. 지금부터 칠십 분 동안 현대홈쇼핑이 아주 뜨겁고 몹시 특별했습니다. 티비홈쇼핑 최초이자 현대홈쇼핑 단독으로 미스터트롯 쓰리의 탑 세븐 분들의 굿즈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지금 이 자리에 미스터트롯 쓰리의 탑 세븐을 소개합니다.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
언제나 입춘대길 춘길.
신인 가수 다미다미 천록담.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미스터 트롯이 낳고 국민이 기른 최재명.
미스터 주 입술 위에 주 주혁진.
사랑의 얼굴도 모르.
감성장인 미스터 트롯 진 김용빈.
트롯 천하장사 손빈아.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자, 여러분.
이야, 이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뭡니까? 자, 아, 지금 시각 열한 시 오십이 분이고요.
생방송이에요? 생방송이에요. 생방송입니다.
이곳 현대홈쇼핑에 지금 우리 미스터 트롯 쓰리의 아, 탑 세븐의 그 주역분들을 모두 다 모셨습니다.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사 개월 동안 우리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을 울리고 웃기고 또 사랑에 빠지게 한 바로 그 국민 예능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 쓰리가 얼마 전에 막을 내렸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홈쇼핑 업계도 미스터 트롯 쓰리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어, 미스터 트롯 쓰리가 이제 방송을 하는 그 순간 동안 홈쇼핑 시청률도 아주 그냥 바닥으로 곤두박치고, 네, 매출도 너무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 미스터 트롯 쓰리 끝나기만 해봐라.
정말 많이 했어요. 안 돼, 선배 비밀이야!
저희도 이제 그랬던 애로사항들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오늘 어, 저희도 참 영광스럽습니다. 야. 대한민국 티비 홈쇼핑에서 최초이자 단독으로 우리 미스터 트롯 쓰리의 일곱, 아, 한 분은 저희가 지금 이제 군 복무 중이셔서.
아, 아쉽게도. 맞습니다.
네.
우리 승민님은 이제 아쉽게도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너무 뜻깊은 자리에서 충성하고 계시는 군 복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어. 네. 네.
오늘 여섯 분과 함께하도록 할 텐데요.
음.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바로 한 분씩 소...
할 말이 너무 많아. 진짜로. 이거 진심이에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진심이에요. 제가 말을 할게요.
살살.
아니, 일본을 저희가 갔잖아요.
진정하래. 옆에서 진정하래.
가, 가서 이제 혁진이랑 재명이랑 어. 저희 넷이서 방을 썼어요.
맞아요.
예. 근데 코를
아이고야.
진짜요?
지금 포크레인 지나갑니다, 진짜로.
살살 살살.
아니, 포크레인이 진짜 몇 대를 지나간 것 같아.
제... 아야야.
제가 해명하겠습니다.
해명하세요. 잠을 못 잤어요, 저희가.
제가 제가 왜 트롯 천하장사겠습니까?
이런 게 웨이브다. 네, 웨이브의 정석은 이거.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기름칠이 돼 있잖아요, 지금.
웨이브의 정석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옆에 우리 김용빈님.
네.
김용빈님은 어떤 사진?
어, 저는 사진을 좋습니다.
아.
왜냐하면 저는 셀카를 찍지를 않아요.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십오 년도에 처음 찍은 셀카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을 여러분들 가질 수가 있어요.
예. 그렇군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포토카드 이거 일상 룩과 일상 사진도 담겨 있어서 어, 우리 무대 의상도 물론 멋있.
네.
하시면 이렇게 용빈 형이랑 뽀뽀를 할 수 있습니다. 꼭 구매해 주세요.
좋다, 좋다.
자, 그리고 옆에 우리
꼭 구매해 주세요.
좋다, 좋다.
자, 그리고 옆에 우리 철록
도와주세요.
힘이 용빈, 용빈 울어?
비나이다.
네, 지금 열두 시 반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야, 이거 여러분들 지금 졸린 거 알고 있습니다. 피곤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번만 도와주세요.
네. 어, 아니, 우리
진짜 너무 웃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김
요!
판매왕은 비나이다의 김용빈님이 됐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김용빈님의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맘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맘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맘 봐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다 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부탁드립니다.